신혼 친구들 반갑습니다. 구 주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신앙훈련팀 기억하여 주셔서 구 주차로 함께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함께 모이지 못하고 영상으로 만나지만 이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말씀의 은혜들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또한 중간 이상 이제 벌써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지난 시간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며 남은 순간순간들을 다시 한번 다짐하고 열심을 낼 수 있는 저와 우리 신앙훈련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아홉 번째 시간이네요. 우리 저번 시간에는 중간 평가처럼 했는데요. 아직 안 보내준 친구들이 꽤 있어요. 우리 친구들 다 풀었으면 전도사님한테 카톡을 통해 정답 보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보내준 친구 거를 보니까요. 아, 이 친구 정말 열심히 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더라고요. 우리 친구들도 꼭 한번 이 스무 문제 풀어보고 전도사님한테 정답을 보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저번 시간 어떤 내용이었나요? 여덟 번째는 바로 통일왕국이었습니다. 어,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하나로 통일시켜 주셨죠. 어, 오늘은 다윗 이후에 어, 하나였던 이 이스라엘이 두 개로 나누어지는 어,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살펴볼 성경의 내용은 바로 열왕기상, 열왕기하의 내용인데요. 왜 열왕기라는 표현을 썼을까요? 열왕기서는 바로 왕들을 쭉 열거해 놓았다. 모든 왕들의 통치를 기록해 놓았기 때문에 열왕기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다윗 왕 이후에 솔로몬, 또 솔로몬 왕의 아들이 통치하게 됐는데요. 그 이후에 이제 이스라엘이라는 한 나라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이 두 개로 나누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두 지역의 두 나라의 또 각각 다스리는 통치자들이 달랐을 거 아니에요? 그 왕들이 어떻게 통치를 했는지가 이 열왕기상, 열왕기 하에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아닌 이 성경을 열왕기서를 기록한 이 열왕기 상하는 과연 당시에 어떤 사람들이 읽었을까요? 바로 이따 나중에 배우겠지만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 있어, 잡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열왕기의 기록을 읽게 되었습니다.
열왕기의 내용을 보면요, 분명 하나님께서 칭찬하셨던 하나님 말씀, 하나님과 약속을 잘 지켰던 왕도 있었지만 그러지 못한 왕들이 훨씬 더 많았어요. 하나님 또 선지자를 보내주시기도 했었거든요. 선지자를 왜 보내셨을까요? 잘하고 있는데 보내셨을까요? 아니었어요. 잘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대신 전하기 위해 갔던 사람들이었거든요. 어, 이 포로 생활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 열왕기서를 읽으면서 어, 이런 느낌을 받는 거죠. 아, 우리가 이만큼 잘못해서 지금 포로로 끌려오게 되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있는 거예요. 아, 한마디로 이렇게 쉽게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엄마가 아들, 딸, 자녀를 혼내는 거예요. 근데 혼냈을 때 이 울고 있는, 슬퍼하고 있는 이 자녀한테 가서 네가 이런 이런 잘못을 해서 엄마가 혼낸 거야 라고 설명해 주고 있는 거죠. 그게 바로 열왕기 상하의 내용인 겁니다. 너희들이 지금 이렇게 벌받고 있지? 왜 이렇게 벌받는지 아니? 너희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어겼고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렇게 벌을 받고 있는 거야 라고 설명해 주는 게 바로 열왕기서의 내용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열왕기서 이 분열왕국의 이야기를 통, 어, 배우면서 당연히 왕들의 이야기를 배워야겠죠. 자, 그런데 전도사님이 오늘 준비한 말씀은 바로 선지자의 이야기입니다. 각각 여자의 통치자까지 합치면 스무 명, 스무 명에서 총 사십 명의 통치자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사십 명의 통치자 이야기 가운데 핵심적인 이야기는 바로 왕의 통치자의 이야기가 아닌 선지자의 이야기다라는 거예요. 사실상 열왕기상, 열왕기하의 핵심으로 나타나는 사람은요, 또 가장 많이 나타나는 사람은 이 선지자 두 사람의 선지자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선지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일, 이, 삼 번 나와 있죠. 선지자 첫 번째 어떤 사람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하는 사람이 선지자였어요. 점쟁이가 아니었어요. 앞으로 어떤 일이 있을 거예요. 점쟁이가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하는 사람. 두 번째, 하나님이 백성들과 맺었던 약속이 있었어요. 그 약속을 잘 지키고 있는지 확인했던 사람이었어요. 세 번째는 왕과 백성들에게 이것이 지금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이키십시오. 하나님께 회개하십시오. 라고 죄를 지적하는 사람이 바로 선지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론 이 왕들의 이야기도 살펴야 하겠지만요, 그중 핵심인 이 두 선지자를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 또 두 선지자도 꽤나 많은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전선생님 발음이 좀 새는데요. 이게 안에 입병에 걸려가지고 좀 아파서 발음이 좀 이상한 거 좀 이해해 주세요. 어, 엘리야와 엘리사 이 두 선지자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오늘은 먼저 엘리야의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다음 시간까지 이어지게 되는데요. 다음 시간에 시간이 된다면 왕들의 대략적인 중요한 왕들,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왕들을 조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엘리야, 더 많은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다섯 개의 사건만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야는 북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했던 사람이었어요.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합이라는 왕이 다스릴 때였습니다. 그때는 이 북이스라엘에 엄청난 가뭄이 들었을 때였어요. 엘리야가 등장해서 첫 번째로 했던 일은 무엇이냐? 바로 사르밧이라는 곳에 있는 한 과부의 집에 들어가서 그의 남은 이 먹을 것들을 자신에게 달라 부탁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것은 바로 선지자의 믿음, 선지자를 통하여서 다시금 살려내시겠다라는 하나님의 마음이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아합이라는 왕은 아합과 아합의 아내인 여왕인 이세벨, 이 왕들은요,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사람들이 다른 우상을, 가나안의 신인 우상을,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고 있었어요. 참 웃긴 이야기죠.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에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고 있다. 하나님과의 약속도 하나님 섬기는 어떠한 모습도 살펴볼 수가 없었습니다. 마치 영적으로는 죽은 것과 같은 북이스라엘의 모습이었던 거예요. 하지만 선지자 엘리야를 통해서 죽은 것처럼 보였던 그 북이스라엘을 다시금 살려내시겠다라는 그런 하나님의 메시지를 이 엘리야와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를 통해서 알려주시는 것이죠. 두 번째 이야기는요, 바로 직접적인 대결이 나오고 있어요. 바로 엘리야와 이 우상의 선지자들, 바알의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들과의 싸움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 있었을까요? 우리 친구도 아마 한 번쯤은 들어봤을 거예요. 우리 유년부 때도 함께, 설교 때도 함께 나눈 적이 있었는데요. 함께 두 제단을 쌓았어요. 하나는 엘리야가 쌓은 제단, 하나는 우상 선지자들이 쌓은 제단이었습니다. 이 두 선지자가 이렇게 대, 어, 싸움을 하는 거예요. 누가 진짜 신인지, 누가 진짜 전능한 신인지를 한번 가려보자라는 거였습니다. 어떻게 가릴 수 있었을까요? 우리가 불을 내려달라고 기도해서 진짜 불을 내려주는 그 신이 진짜 신인 거야 라면서 대결을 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자, 먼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이 막 이 우상들에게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한테 불을 주세요. 불을 주세요. 불이 내려왔을까요? 내려오지 않았어요. 자, 그때 이 엘리야는 자신만만했습니다. 왜냐? 우리가 믿는, 우리가 따르는 하나님이 진짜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엘리야가 여유롭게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를 놀리기까지 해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 이 제단에 하나님의 불을 내려주십시오 라고 기도했을 때 놀랍게도 하나님이 불을 내려주시게 되었습니다. 자, 얼마나 자신만만했냐? 이 자신이 쌓은 제단에 물을 붓기까지 했어요. 네, 물이 보이죠? 물, 물이 젖어 있는데 불이 붙을 수 있을까요? 네, 불가능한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함이었던 것이죠. 자, 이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선지자였던 엘리야가 완전 대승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우상과 하나님의 전쟁에서 하나님이 승리하시게 되었어요. 자, 이처럼 자신만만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아합 왕과도 대면했던 이 엘리야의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요. 참 안타까운 모습이 그 바로 뒷부분에 나옵니다. 자, 이것은 바로 엘리야의 모습이에요. 자, 왜 이렇게 엘리야가 축축 처져 있고 좌절하고 쓰러져 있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이 아합 왕의 아내였던 이세벨 여왕의 말 때문이었어요. 이세벨 여왕이 아합 아, 이세벨 여왕이 사람들한테 말하는 겁니다. 내가 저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를 죽이고 말 거야 라는 소식이었어요. 엘리야가 그 소식을 듣자마자 어, 나 이러다 죽는 거 아니야? 두려움에 빠지게 되었고요. 그 이세벨을 피해서 이세벨을 피해서 도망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피해 있는 좌절하고 좌절하고 낙심해 있는 엘리야를 다시 한번 찾아가셨고요. 다시 한번 엘리야를 일으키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호렙산에서의 모습인데요. 호렙산에서 엘리야를 다시 한번 만나주셨고 로뎀나무 밑에서 좌절해 있던 엘리야에게 다시금 생명을, 생명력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엘리야가 이때 차라리 나를 죽게 해주세요 라고까지 하는 기도가 나오는데요. 어, 참 앞에 나왔던 자신만만했던 엘리야와는 조금 어, 반대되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네 번째 엘리야의 이야기 중에 기억, 기억해야 하는 사건은요, 바로 나봇의 포도원 사건입니다. 나봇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포도원의 주인이었죠. 자, 그런데 아합 왕이 이게 너무 보기 좋았던 거예요. 자신의 왕, 왕권을 이용해서 내가 왕이야, 내가 가질 거야. 네, 이거를 억지로 빼앗게 되었습니다. 어, 이 모습을 통하여서 엘리야가 아합 왕에게 말하는 거예요. 무엇을 말하냐? 아합, 당신의 가문이 멸망하게 될 겁니다 라는 저주를 선언하게 되었어요. 자, 아까 첫 번째도 말했던 것처럼 선지자는 어떤 사람이라고 했었죠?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아합 왕의 가문이 이제 멸망할 거다라는 것을 엘리야를 통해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거죠. 하나님이. 포도원을 빼앗는 이 사건을 통하여서 아합 가문의 이 멸망이 선포되게 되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할 것은 바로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자, 엘리야가 어떤 사람이었냐? 바로 죽음을 보지도 않고 죽지 않고 하늘로 곧바로 올라갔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저번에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제자들이 아, 예수님의 승천을 보고 깨달은 것이 있었다 그랬죠. 바로 엘리야의 모습을 통해서 그것을 볼 수 있었다 했습니다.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가면서요, 자신이 가지고 있던 능력, 어, 그러한 힘들을 다 자신의 후계자인, 자신의 제자인 엘리사에게 맡겨주고 넘겨주고 가게 되었는데요. 그것이 바로 그 다음 선지자인 엘리사의 모습이고 하늘로 올라가는 엘리야의 모습인 것입니다. 선지자의 자기의 임무를 넘겨준 거예요. 바톤을 이어받는 거죠. 이어달리기 할 때 바톤을 넘겨주는 것처럼 자신의 제자에게 나의 뒤를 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해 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엘리야의 다섯 가지 기억해야 할 내용이었는데요. 첫 번째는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를 통해서 죽은 것과 같았던 북이스라엘의 모습을 엘리야를 통해 다시금 살리시겠다라는 메시지였고요. 두 번째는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의 싸움이 있었어요. 자, 그때 하나님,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제단에 불을 내려주셔서 하나님의 승리로 이 싸움은 끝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토록 자신만만했던 엘리야가 이렇게 슬퍼하고 자신을 죽여달라고 차라리 하나님 날 죽여주세요 라고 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이다 라고 했었죠? 이세벨 여왕이 죽일 거다라는 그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다시 한번 엘리야를 찾아와 주셨고 그에게 새로운 힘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네 번째는 나봇의 포도원 사건인데요. 포도원을 아합 왕이 빼앗게 되죠. 이 모습을 본 엘리야가 아합 왕에게 가서 당신의 가문이 이제 멸망하게 될 겁니다. 저주를 선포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곧 하나님이 엘리야를 통해 하신 말씀이기도 했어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하늘로 올라가면서 승천하면서 자신이 하고 있던 일을 자신의 제자 엘리사에게 넘겨주는 이야기까지 함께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어, 물론 다음 시간에 엘리사 함께 살펴보기도 하겠지만요. 참 이 엘리야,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 이 북이스라엘 남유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하였다라는 거예요. 어, 지금 우리에게 있어서 이 선지자의 역할을 하는 건 무엇일까요? 자, 이걸 끄고 전도사님 얼굴이 나오게 할까요? 자, 지금 우리에게 있어서 선지자의 역할을 하는 건 무엇일까요? 자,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입니다. 성경. 하나님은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말씀해 주셨고요. 하나님과 약속의 관계를 잘 지키고 있는지 이 성경을 통해서 감시하고 계시고, 우리의 잘못된 것, 죄악들을 바로 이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헤아려야 하겠죠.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임을 기억하면서 그 말씀과 더 가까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신앙훈련팀 꼭 해야 하는 숙제가 있었어요. 바로 어, 성경 읽기 또한 이 영상설교 보는 것이었습니다. 어, 우리가 따로 시간을 내서 무엇을 한다는 것 자체가 쉽지 않잖아요. 우리 친구들 영상으로 또 학교도, 학교 수업도 듣고 있고요. 일주일에 두 번 올라가는 영상 설교를 더 빼먹지 않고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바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다 라고 여기면서 그 말씀을 더 가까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분열왕국 첫 번째 시간 이것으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는 엘리사 이야기를 통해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